안녕하세요. 이제 우리가 봄벌을 깨우고 한 50일 가까이 돼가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증소를 한번 검토해 봐야죠. 이제 증소에도 소비 안에다 소비를 직접 하는 증소가 있고, 또 격리판 밖에다 하는 간접 증소로 가증소가 있습니다. 저는 거의 증소를 하지 않고 가증소를 했다가 앞으로 집에 엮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특히 자극사양을 한다면은 증소 부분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잘못하면은 산란관 압박이 돼서 산란을 막는, 산란을 제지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꼭 가증소하든지 증소를 해서 산란관 압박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. 자극사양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산란관 압박을 받지 않게 하는 것이죠. 이제 저는 지금 자극사양하고 있기 때문에 이 봉군의 상태를 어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상했던 대로 자극사양을 했더니 지금 먹이가 많이 저장이 됐습니다. 예, 여긴 지금 산란이 돼 있죠. 넘어와서 산란이 돼 있기 때문에 안으로 넣어줬습니다. 소비를 한 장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증소하는 걸 가증소라 그러죠. 여기 안에 넣어주는 것을 증소라 그러고, 이 격리판 밖에 넣어주는 것을 가증소라 그럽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여기는 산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넣어준 것이고요. 지금 좀 먹이가 좀 많습니다. 제가 자극사양을 했더니. 그래서 이제 산란할 곳이 없으면은 먹이를 파서 뒤로 옮기겠죠. 그래서 이제 여기는 빈 소비를 넣어준 것입니다.
예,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가 대개 봄벌을 깨워서 50일쯤 되면은 이제 증소를 검토해 봅니다. 이제 1벌의 주기가 21일이기 때문에 한 두 번 이제 출방을 했다 보는 것이죠. 그러면 이제 좀 벌이 뒤로 넘치죠. 벌이 넘쳐서 공간이 좀 비좁다, 벌이 머물 곳이 없다, 이럴 때는 이제 증소나 가증소를 하는 것이죠. 그 시기가 대개 한 봄벌을 깨우고 50일 좀 지나야 그렇게 됩니다. 물론 벌의 세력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대개 봄벌을 깨우고 한 50일쯤 되면은 그렇게 됩니다. 이제 오늘 저는 이제 가증소를 했습니다. 이제 격리판 안에 소비를 꽂아주는 것을 직접 증소라 그러고요. 격리판 뒤에 이제 소비를 넣어주는 것을 가증소라 그러죠. 근데 이제 오늘은 한 장을 앞으로 당겼죠. 격리판 안으로 산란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당겼습니다. 이제 뒤에다가 이제 공소비를 한 장을 넣어서 간접 증소를 한 것입니다. 소비를 또 넣어줄 때는 숯벌집이 없는 구소비로서 깨끗한 소비, 그런 소비를 넣어주시고, 또 하나는 증소하는 날은 뭐 증소가 됐던 가증소가 됐던 사양을 좀 해줍니다. 이제 본군 내부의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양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.